저기 새로미가 앉아 있어요. 저거 얘가 새로미예요. 음, 일로 와, 아로야, 이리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까 밥, 밥자리에 안 와가지고 보니까 어떤 하얀 처음 보는 고양이가 이렇게 막 쫓아왔나 봐요. 그래서 계속 눈치 보면서 막 피해가면서 밥, 밥 위에 앉았길래 그 위에다가 밥을 주니까 먹고, 이제 먹고서는 이제 그 제가 저 가면 얘가 쫓아오거든요. 그래서 따라와서 밥자리 가서 밥 먹고, 그래서 이렇게 쫓아오고 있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여기가 이제 얘네를 막 주시는 그 아저씨가 있는데, 그 매일 만, 그 만났었는데 그 아저씨를 낮에 한, 낮은 아니고 한 여섯 시 그쯤에 이렇게 여섯 시, 일곱 시 그쯤에 이렇게 봤었는데 그 아저씨가 그러더라고요. 골목에 그 애들을 줬었는데 주민들이 하도 싫어해가지고 못 준다고. 근데 그걸 줄 때마다 주택에 그 할아버지가 있는데 할아버지랑 이렇게 맨날 쳐다보더라고요. 그 이 층 집에 사는데 맨날 이쪽 쳐다보길래 이제 싫어하는구나 했는데, 어디가 아로야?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야? 싫어하나 했는데, 아, 오늘은 그, 아, 좀 비슷한 연령대의 할머니 같은 아줌마 같은 그런 분이 나와가지고 지금 새벽이 됐는 한두 시 됐는데도 계속 나와갖고 이쪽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서 혹시 저 보시는 거예요? 이렇게 물었더니 아, 아니라고 하는데 계속 쳐다보더라고요. 그, 그 주택 들어갔던 그쪽 골목도 계속 쳐다보고 주변에 계속 보는 게 고양이 밥 주는 거 그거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준 밥그릇은 못 본 것 같은데, 그래도 일단 여기 건너편에 약간 공원 같은 곳이 있어서 얘가 거기 자주 있어서 일로 왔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와서 아로 밥 사료 갖고 온 거랑 물 주면서 제 새로미도 물 줬는데, 그러다가 또 거길 봤는데 일 층, 이 층 거기 아저씨, 아니 할아버지랑 그 일 층에 거기도 아저씨인가 둘 다 나와갖고 이렇게 이쪽 계속 쳐다보더라고요. 아이고, 의자에 앉고 싶어 아로? <laughs> 얘는 애기, 애기보다는 조금 큰 어린이 같은데 그냥 너무 순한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되고 안쓰럽고 그래요. 어제도 이렇게 가는데 이 화단 계속 따라오는 데까지 쫓아오더라고요. 그 신호등 딱 전에까지.